실패를 두려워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 사람들은 실패를 두려워한다. 망할까봐, 손해볼까봐, 남들이 비웃을까봐 겁낸다. 그래서 시도조차 하지 않는다. 애초에 움직이지 않으면 실패할 일도 없으니까. 하지만 시도하지 않으면 얻을 수 있는 것도 없다. 실패는 손해가 아니라 수업료다. 그걸 통해 배운 사람만이 다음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그들이 실패를 피해온 게 아니라 실패를 견디고 버틴 사람들이라는 거다. 실패를 경험한 사람은 다르다. 마음이 다르고 눈빛이 다르고 책임감이 다르다. 그들은 안다. 쉽게 얻은 건 쉽게 무너지고 고통 속에서 얻은 건 평생의 자산이 된다는 걸. 그래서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오히려 실패를 통해 자신을 키워낸다. 마음이 약해질수록 더 단단한 행동이 필요하다. 사는 게 괜찮을 때는 누구나 열심히 한다. 하지만 마음이 무너질 때 그때가 진짜다. 무기력하고 모든 게 버겁고 아무 의미도 없다고 느껴질 때 그 순간에 어떤 행동을 하느냐가 인생을 결정한다. 마음이 약해질수록 행동은 더 단단해야 한다. 아무것도 하기 싫을수록 작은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 운동화 끈을 묶는 것부터라도 지금의 감정에 끌려가지 말고 작은 움직임으로 자기 삶을 다시 잡아야 한다. 생각은 쉽게 무너진다. 감정에 흔들리고 상황에 지고 사람 말에 무너진다. 하지만 행동은 다르다. 한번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 힘은 스스로 탄력을 얻는다. 반복된 행동은 습관이 되고 습관은 결국 당신의 운명이 된다. 그러니 행동하라. 작더라도 느리더라도 계속해서. 비교하는 순간 인생은 흐려진다. 비교는 조용히 당신을 무너뜨린다. 남보다 느리다고 초조해지고 남보다 적게 가졌다고 스스로를 하찮게 여긴다. 하지만 당신의 속도는 당신 인생에 딱 맞게 설계된 것이다. 누구는 일찍 피고 누구는 늦게 핀다. 하지만 결국은 다 제때 꽃을 피운다. 비교는 당신의 시선을 바깥으로 향하게 만든다. 그리고 그 시선은 자신을 잃게 만든다. 자기 삶의 기준은 자신에게 있어야 한다. 당신이 만족하는 삶, 당신이 원하는 방향, 그게 정답이다. 남보다 앞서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인생을 사랑할 수 있는가가 중요하다. 지금 버티는 힘이 나중엔 당신을 지켜준다. 지금 버티는 게 너무 힘들다고 느껴질 것이다. 눈앞의 결과는 없고 몸은 지치고 마음은 무너진다. 하지만 기억해라. 이 순간에 쌓이는 인내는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힘들게 참은 하루가 훗날 당신을 지켜주는 방패가 된다. 사람은 누구나 흔들린다. 중요한 건 흔들리는 순간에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흔들리면서도 중심을 잡는 연습을 얼마나 했는가다. 하루하루 버티는 법을 익히는 사람은 나중에 어떤 파도 앞에서도 무너지지 않는다. 그 힘은 단단하고 조용하다. 겉으로는 티나지 않지만 인생 전체를 지켜주는 버팀목이 된다. 하루만 더, 이 말을 잊지 마라. 지금 이 순간 너무 힘들다면 딱 하루만 더 버티자고 다짐해라. 그렇게 하루를 넘기고 나면 또 하루를 이겨낼 힘이 생긴다. 그렇게 며칠, 몇 달을 넘기다 보면 어느 순간 당신은 완전히 달라져 있을 것이다. 시간을 우습게 보는 사람은 인생도 잃는다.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다. 부자에게도 가난한 사람에게도 하루는 똑같이 스문의 시간이다. 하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삶은 완전히 달라진다. 어떤 사람은 하루를 쌓아 1년을 바꾸고 어떤 사람은 하루를 흘려보내 10년을 허비한다. 시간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쉽게 낭비된다. 하지만 그 무엇보다도 소중하다. 돈은 잃어도 다시 벌 수 있지만 시간은 그렇지 않다. 지나간 시간은 어떤 대가를 치러도 되돌릴 수 없다. 그래서 시간은 가장 비싼 자산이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어디에 시간을 쓰고 있는가? 의미 없는 불안, 쓸데없는 비교, 멈춰있는 후회에 시간을 빼앗기고 있지는 않은가? 시간을 아끼는 사람만이 인생을 아낀다. 남 탓하는 순간 성장은 멈춘다. 사는 게 힘들다고 세상 탓을 한다. 일이 안 풀린다고 남 탓을 한다. 가난한 것도 불행한 것도 남 탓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그 순간 성장은 멈춘다. 남을 탓하는 동안 나는 한 발짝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한다. 시간만 흘러가고 내 인생은 그대로 멈춘다. 진짜 강한 사람은 환경을 탓하지 않는다. 남을 원망하지 않는다. 대신 자신을 돌아본다. 내가 더 나아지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 끊임없이 자신에게 질문한다. 고통스러운 상황에서도 책임을 내 쪽으로 가져오는 사람만이 끝내 인생을 바꾼다. 당신 인생을 바꿀 열쇠는 남이 아니라 바로 당신 손에 있다. 책임은 자유의 시작이다. 남 탓을 그만두는 순간 인생의 핸들은 내 손에 들어온다. 그때부터 우리는 피해자가 아닌 설계자가 된다. 내 인생을 설계할 수 있는 사람은 결국 책임을 지는 사람뿐이다. 책임은 무겁지만 동시에 가장 강력한 힘이다. 삶이란 결국 버티는 힘, 행동하는 힘, 그리고 책임지는 힘으로 완성된다. 세상은 우리에게 친절하지 않지만 그 속에서 나를 지키고 성장시키는 힘은 분명히 내 안에 있다. 오늘도 흔들리고 망설이고 때로는 주저앉겠지만 다시 일어나 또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하다. 당신은 지금 잘 가고 있다. 그러니 멈추지 마라. 당신의 삶이 힘든 이유는 당신이 약해서가 아니다. 세상이 만만하지 않기 때문이다. 누구나 쉽게 살 수 있다면 그건 삶이 아니다. 힘들고 고되고 때로는 절망스러운 순간이 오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씩 강해진다. 그러니 스스로를 탓하지 마라. 괜찮지 않은 날에도 당신은 충분히 잘하고 있는 중이다. 스스로를 믿는다는 건 지금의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일이다. 부족하고 실수하고 흔들려도 괜찮다고 말해주는 것이다. 완벽해야 사랑받을 수 있는 게 아니다. 상처받고도 다시 일어난 당신은 이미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다. 남들이 뭐라 하든 당신은 당신 길을 가야 한다. 사람들은 결과만 보고 말한다. 실패하면 비웃고 성공하면 부러워한다. 그러니 애초에 남의 평가를 기준 삼지 말아야 한다. 중요한 건 남들이 어떻게 볼까가 아니라 내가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가다. 오늘 하루 남의 시선이 아니라 내 중심을 따라가라. 당신은 당신 인생의 주인이다. 불안은 대부분 상상에서 시작된다. 일어나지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하고 생기지도 않은 실패를 떠올리며 스스로를 괴롭힌다. 하지만 생각해보라. 지금까지 당신을 무너뜨린 건 현실보다 상상이 많았다. 불안은 도망칠수록 커지고 마주할수록 작아진다. 두려움을 없애려 하지 말고 두려움과 함께 걸어가는 법을 배워야 한다. 작은 변화가 큰 전환점을 만든다. 우리는 늘 큰 결심을 하려고 한다. 운동을 시작할 거면 매일 1시간, 책을 읽을 거면 한 달에 10권. 하지만 대부분 그런 결심은 오래가지 않는다. 중요한 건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사소한 실천이다. 하루 10분 걷기, 1페이지 읽기, 커피 한 잔 줄이기. 작고 사소한 습관이 인생을 바꾼다. 지속하는 힘이 결국 모든 걸 만든다. 단 하루의 열정이 아닌 매일의 반복이 삶을 변화시킨다. 멀리 가려면 빠를 필요는 없다. 단지 멈추지 않으면 된다. 포기하지 않고 계속 가는 사람에게 결국 길은 열린다. 사람은 누구나 고독하다. 아무리 많은 사람과 함께 있어도 결국 가장 외로운 시간은 혼자 이겨내야 한다. 그런데 그 외로움이 나쁘기만 한 건 아니다. 진짜 성장은 혼자 있는 시간에 이루어진다. 조용한 침묵 속에서 진짜 내 마음이 어떤지 들을 수 있다. 스스로에게 친절하라. 남들에게는 그렇게도 관대하면서 정작 자신에게는 너무 박하게 굴지는 않는가. 실수 하나에 자신을 책망하고 실패 하나에 인생 전체를 부정하지는 않는가. 당신은 충분히 잘 살아오고 있다. 당신이 버텨낸 날들이 그 증거다. 스스로에게 해주는 말이 결국 당신을 만든다. 난 왜 이럴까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했어라고 말해줘야 한다. 세상이 뭐라 하든 내가 나를 응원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게 삶의 기본이고 변화의 출발이다. 고통을 피하려 하지 말고 고통을 해석하라. 삶에는 원치 않는 일들이 생긴다. 배신, 실직, 질병, 실패. 그 모든 고통이 당신을 무너뜨릴 수도 있고 반대로 당신을 단단하게 만들 수도 있다. 중요한 건 그 고통을 어떻게 해석하느냐다. 이건 나를 망치려는 시련인가? 아니면 나를 성장시키기 위한 재료인가? 누구나 쓰러질 수 있다. 하지만 거기서 다시 일어나는 사람은 한 가지를 안다. 내가 왜 살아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고통은 방향을 가르쳐주는 지도다. 그것 없이는 우리는 절대 깊어질 수 없다. 사람의 크기는 가진 것으로 결정되지 않는다. 어떤 차를 타고 어디에 사는지가 아니라 어떤 태도를 갖고 사는가가 그 사람의 깊이다. 말보다 행동이, 겉모습보다 마음이, 지식보다 성품이 중요하다. 지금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가 나의 가치다. 결국 사람은 사람으로 성장한다. 좋은 말을 해주는 한 사람, 나를 끝까지 믿어주는 한 사람, 아무 조건 없이 응원해주는 한 사람. 그 사람이 있어 우리는 버텨낸다. 그리고 당신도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 되어줄 수 있다. 세상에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돈도 아니고 성공도 아니다. 진심 어린 응원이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이 시간도 언젠가 누군가에게 위로가 된다. 당신이 흘린 눈물이, 당신이 삼킨 말들이, 당신이 참아낸 침묵이 누군가에게는 용기가 된다. 그러니 포기하지 마라. 당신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삶은 계속된다. 아무리 힘들어도 아침은 다시 온다. 그리고 그 아침을 맞이할 수 있는 당신은 이미 충분히 강하다. 오늘도 살아낸 당신, 정말 잘했다.